자, 얘는 기울기에 따라서 폭이 좁아지고 넓어지고 달라져요. 자, 양수는 얘는 어떤 거죠? 위에 있는 거겠죠? 자, 기역 아니면 니은이 되겠죠? 절대값이, 즉 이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폭이 반대로 좁아지고 작으면 작을수록 폭이 넓어져요. 자, 그래서 3번 같은 경우는, 3번이란다. 자, 1번 같은 경우는 1번은 음수니까 1번은 음수에다 제일 뭐에다 넓은 거가 된다. 얘는 디귿이 된다 이 얘기인 거예요. 자, 2번 같은 경우는 양수죠. 자, 그 양수 중에서 얘가 커요, 얘가 커요? 훨씬 얘가 더 크죠? 그쵸? 그러면 작으니까 반대로 폭이 크면 클수록 반대로 좁아지고 작으면 작을수록 커진다, 거꾸로. 그럼 얘가 니은이 되고 얘가 기역이 된다 이 얘기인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리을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반대로 기울기가 커지면 폭은 좁아진다. 그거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다 대입을 해보서 그려보면 돼. 그려보면 좁아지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대신 그걸 일일이 다 그릴 수가 없으니까. 자, 아래로 볼록인 것은 뭐다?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인 거 플러스다. 자, 기울기가 플러스인 거 골라줄래? 얘기인 거죠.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자, 기역, 디귿, 리을이 된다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15번. 가장 넓은 거는, 폭이 가장 넓은 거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반대로 숫자가 작은 게 누구니? 제일 작은 게 누구니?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제일 작은 거는 절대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폭이 넓어지니까 누가 된다? 니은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16번. X가 음수일 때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는 것을 고르시오. 즉, 음수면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한다는 건 양수라는 거죠. 자, 그려볼까? 그러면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 거. 양수라는 얘기인 거죠. 음수이기도 하지만 양수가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 거. 양수 보여줄래? 이 얘기인 거죠. 자, 그러면 음수일 때니까 뭐예요? 음수면 마이너스 친다는 얘기인 거니까 얘가 원하는 건 누구예요? 음수야 이 얘기인 거죠. 그럼 누구? 니은, 미음, 비읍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양수일 때는 달라요. 이제 자, 그 다음에 자, X축에 대하여 대칭인 것끼리 짝지어지시고, 그럼 대칭인 거라는 건 뭐야? 기울기는 똑같고 음수, 양수 둘이 다른 거 누구니? 라는 얘기인 거죠. 그치? 자, 얘는 리을 같은 경우는 y는 마이너스 0.6x 제곱이죠. 얘 분수를 나타내면 뭐예요?
마이너스 10분의 6이고 약분하면 5분의 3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즉 누구랑 똑같아? y는 그러면 리을하고 미음하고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다음에 18번. 자, 지난다라는 것은 뭐라죠? 지난다? 대입하면 성립한다. 즉 A값 구하라니까 y는 ax 제곱이란 식에 x가 1이고 y가 3인 값 넣어서 계산해 줄래? 이 얘기인 거예요. 그럼 x고 y예요. Y 3은 1, 2 곱하기 2니까 3은 a 곱하기 1, 즉 a는 3이라는 얘기인 거죠. A는 3이야. 1은 제곱 하나 마나 뭐예요? 1이니까 a는 3이야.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y는 ax 제곱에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을 지나가 대입하면 성립해 x, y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Y는 마이너스 8은 a 곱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이야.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2는 4. 즉 뭐란 얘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8은 2는 4니까 a 곱하기 4에서 a는 얼마니? 마이너스 2라는 값을 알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20번 y는 ax 제곱에서 3분의 2, 9분의 1을 지나가 대입하면 되겠죠? 자, x, y. Y 9분의 2는 a 곱하기 3분의 2의 제곱이야. 자, 9분의 2는 a 곱하기 3, 3, 9, 2는 4. 즉 뭐란 얘기예요? 2분의 1이야 이 얘기겠죠? 약분돼서 이해가 되니까 a는 2분의 1이야 이 얘기인 겁니다. 다음에 오! A 값을 먼저 구해보라고? 자, 두 개 주어졌죠? 두 개. 그러면 아까 y는 ax 제곱이라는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1, 3분의 1 대입해서 a 값 구한 다음에 너 구해줄래? 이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럼 봅시다. 자, 얘가 x고 얘가 y죠? 그럼 3분의 1은 a 곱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즉 3분의 1은 a 곱하기 1과 동일하다는 얘기인 거니까 a는 3분의 1이야. 즉 y는 3분의 1 x제곱이란 식에 너 넣어줄래? 3, b 넣어줄래? 이 얘기인 거예요. 그럼 3은 x고 얘는 y가 되죠. B는 3분의 1 곱하기 3의 제곱, 3분의 1 곱하기 3, 3은 9, 약분하면 3. B는 얼마가 된다? 3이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이해됐나요? A 따로 B 따로 구했습니다. 이렇게 구해줄래 얘기예요. 자, 22번도 가볼게요.
자, 22번도 자, 2분의 1, 마이너스 1, 저 x고 y죠? 마이너스 1은 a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이야. 마이너스 1은 a 곱하기 2는 4분의 1. 그러면 뭐란 얘기인 거예요, 여기? a는 마이너스 4가 돼야 된다 얘기인 거죠. 자, a는 마이너스 4라는 거 알았으니까 y는 마이너스 4x 제곱이라는 식에서 1, b 넣어서 구해줄래 얘기인 거죠. x, y. B는 마이너스 4 곱하기 1의 제곱. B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4가 된다 얘기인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얘도 좌표를 주어졌죠? 좌표를 주어졌습니다. 자, 좌표가 어떻게 돼요? 2,6이라는 거 알았죠? 자, y는 ax 제곱에서 2,6이야. x, y. 6, 2 곱하기 아니죠? 이거 아니지? 6은 a 곱하기 2의 제곱이 되죠. 자, 6은 4a야. 그럼 4로 나누면 되겠지. 이렇게. 그쵸? 그러면 a는 2분의 3이야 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겁니다. 자, 그래프 보고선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도 좌표가 뭐예요? 좌표가 x 먼저 항상 있는 거죠. 5, 마이너스 10이야. 대입해서 넣어줄래? 자, x, y 마이너스 10은 5. 아, 자꾸 왜 수지를 맞췄어? 그치, 선생님이? <laughs> 자, a 곱하기 5의 제곱 마이너스 10은 5, 25a. 그럼 양변에 25로 나누어 줄래 얘기인 거죠. 그러면 5, 20, 5, 25. 즉 a는 마이너스 5분의 2로 구할 수 있다 얘기인 겁니다.